안녕하세요, 준입니다. 오늘 드디어 주말입니다. 주말인데 약간 비가 오네요. 날씨가 좀 안 좋아요. 그리고 이번 주 저는 회사 일 때문에 음, 시험이 있었습니다. 시험 결과는 되게 잘 나왔어요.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점수가 너무 좋아서 어, 행복한 주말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일본에서 진짜로 그 사내 시험 같은 걸 보잖아요. 그럼 이게 어디에 공표가 된다? 어우, 최소한 나의 고참들, 나의 회사의 매니저들, 내가 이번 연수에서 몇 점을 맞았는지 이렇게 공표가 되거든요. 메일도 가, 그 사람들한테. 준 이번에 어, 연수에서 몇 점 맞았다고. 그러니까 그 점수에 목숨을 걸 수밖에 없습니다. 뭐 그거 신경 안 쓰는 사람들도 있거든요. 일본 애들 별로 신경 안 쓰는 애들도 있는데, 야, 한국 사람이 어, 그런 상황이 되면 그 목숨을 안 걸 수가 없더라고요. 어, 무조건 걸게 됩니다. 잠도 이번 주에 시험 공부하느라고 어, 막 하루에 막 세 시간 자고 막 이랬던 것 같아요. 어제 그냥 거의 뻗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시험 끝나고 딱 보니까 너무나 그 힘이 쫙 빠지면서 잠도 그냥 하, 너무 오고, 그래서 어제 금요일은 회사에서 복귀하자마자 씻고 그냥 바로 잔 것 같아요. 오늘 겨우겨우 일어났어요. 오늘 토요일이니까 토요일은 어, 멋지게 쉬고요. 저는 항상 일주일에 토요일이 쉬는 날이고요. 일요일부터는 음, 새로운 월요일 준비해야 되는 그런 날이기 때문에 내일은 또다시 공부하러 가려고 그러고 있습니다. 오늘 저는 토요일이기 때문에 쉬러 가는데요. 어디 갈 거냐면 지금 차를 타고 일본의 찜질방 가려고 그럽니다. 비도 오는데 차 밀리네요. 여기서 옆에 왼쪽에서 이제 오른쪽으로 제가 있는 차선으로 차가 들어올 거거든요. 이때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세요. 그냥 one by one입니다. One by one. 한 차 보내고 한 차 뭐 들어가고, 저도 앞차 그냥 자연스럽게 빵빵이 울릴 필요 없이 들여 보내주면 됩니다. 띄워주면 돼요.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괜찮아. 들어와, 들어와. 감사합니다 해야지. 여기도 밀리는데요. 계속 밀립니다, 지금. 어, 저 밀리는 곳인데 차량 한 대씩 들여보내주면 되거든요. 어, 저 차는 제 앞에 저 차는 들여보내주면 어떻게 될라나? Thank you? Thank you 해야지. 하따, 양 요즘 애들은 thank you를 안 하네. 아니, 비 내리고 이러니까 사람들이 좀 이상해졌나. 에? 이 차는 뭐야 또. 어떡하라고. 들여보내줘야지. 손 헐짓하고 thank you와. 그치, 이게 정상이지. 비가 조금 오는데요. 제가 오늘 여기 온 것은 나고야에서 그래도 가장 가까운 고속도로 서비스 area에 왔습니다. 일본 재밌는 게 이 고속도로 서비스 area에 음, 이 휴게소도 있고요, 공원도 있고, 그 다음에 온천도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 한번 소개시켜 드리려고 그러는데요. 일본 되게 신기한 게 그 이런 서비스 area에 동네 사람들도 와가지고 같이 즐기라고 어, 여러 가지 시설이 있어요. 저는 여기에서 오늘 어, 요즘 공부도 많이 하고 그래가지고 온천에 한번 들어가려고요. 한국식은 고속도로 휴게소죠? 휴게소에 저런 대관람차가 있어. 이거 저녁 되면 여기 막 반짝반짝하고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그 사실적으로 보면 이런 서비스 에어리니까 이십사 시간 손님이 있는 게 맞는 거죠. 근데 낮 시간에는 여기 고속도로뿐만 아니라 이 동네 사람들도 여기에 이제 오게 하는 뭐 그런 거죠. 근데 여기 저는 나고야에서 여기 두 번 와봤던 것 같아요. 처음에 왔을 때는 어, 저도 사진 찍으러 한번 왔었었는데, 아, 그때는 못 찍겠더라고. 한 이 년 전에 왔는데. 근데 이 년이 지나가고 <laughs> 지금은 조금 영상 찍는 게 좀 나래, 나래뜨르, 나래뜨르 좀 적응이 돼서, 어, 네, 다시 한번 찍으러 도전하러 왔습니다. 그 로컬 푸드 뭐 이런 곳도 여기 있어서 그렇게 그 고속도로 휴게소이긴 하지만 그렇게 비싸진 않고요. 휴게소라고 그래도 한국하고 많이 다르죠. 저 여기서 옛날에 그 라면 먹었던 영상이 하나 있었을 텐데. 어, 서비스 area 보니까 일본 애들 어디 놀러 갔다 오면 오미야게 많이 사가잖아요. 그래서 뭐 여기 아이치에 오미야게 이런 거 파는 코너도 있고요. 여기는 에비센베를 되게 크게 파는구나. 여기 나고야에, 나고야뿐만 아니라 에비센베 되게 맛있게 하는 집이 있거든요. 어, 여기 에비센베를 되게 크게 하네. 아니, 어, 유, 유명하다는 건 알고 있는데 사람들 겁내 많네. 엄청 사가네. 아, 여기 오면 타투, 타투한 사람들 들어오면 안 돼요. 목욕탕 안 영상은 찍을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어쩔 수가 없고요. 뭐 볼 게 있나요? 그런데 안에 시설물은 일본은 어딜 가나 노천탕이 있어서 그건 참 좋은 것 같아. 목욕 끝나면 우유 먹는 거 맛있잖아요. 그래서 우유 하나 먹으려고요. 하, 맛있어. 일본 목욕탕? 찜질방은 아니지만 목욕탕을 보면 한국하고 좀 차이가 있습니다. 여러 가지 편의시설이 있거든요. 여기 보면 책도 읽을 수 있고 누워서 뭐 티비도 볼 수 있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사람들이 앉아서 책 읽는 그런 것도 있고, 반절은 뭐 도서관처럼 각자 개인 공부할 수 있는 곳도 있고요. 저렇게 막 개별 호실처럼 저기 남자 여자가 들어가고 같이 누워있더라고요. <laughs> 나 저거 보고 깜짝 놀랐어. 하여튼간 저기는 개인이 어, 노트북 가져와가지고 공부도 하고 있고 그렇더라고요. 목욕탕에서 목욕하고 나서 개인이 그냥 각자 공부하는 거예요. 여기는 약간 야외식 뭐 캠핑 뭐 이런 분위기를 낼 수 있는 그런 것도 있고, 사람들이 여기 와서 애기들이랑 막 같이 놀면서 쉴 수도 있고.
여기 보면 저런 의자에 앉아가지고 뭐 자기가 가져왔던 거 뭐 아까 보니까 컴퓨터도 하고 계시네? 아니면 뭐 빌려가지고 책도 보고 그러나 봐. 고속도로 타다가 이렇게 쉬는 사람도 있고요. 아니면 여기 동네 사람들, 이 동네 사람들은 그냥 여기에 그 목욕하러도 되게 많이 오시더라고요. 예, 이제 배고프고 그러니까 가서 밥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여기 식당 밥도 괜찮다고 그러니까 가서 한번 밥 먹자고요. 아, 제가 시킨 건 돈가스 정식입니다. 저는 뭐 먹는 거 단순합니다. 돈가스, <laughs> 맨날 돈가스 뭐 이런 거 다른 거 잘 안 시켜요. 먹읍시다. 돈가스 나왔고요. 그 다음에 미소시루, 그 다음에 밥 오모리 시켰습니다. 이거는 뭐야? 오, 장항무시. 그 다음에 돈가스 소스가 나왔네요. 탕에 들어갔더니 배고파갖고 아우 죽는 줄 알았네. 아, 장항무시 진짜 맛있다. 어, 이 밤 되니까 대관람차가 이렇게 변합니다. 그냥 밥도 많이 먹고 빵빵하게 먹었고 약간 비도 오고 그러는데요. 이제 살살 집에 가려고 그럽니다. 비 오고 그러니까 좀 추워졌어. 그리고 일본이 되게 요즘 막 그 전산화, 막 무인화 막 이런 거 엄청 되고 있거든요. 방금 저기 집도 예전에는 막 돈 지불하는 것도 사람한테 어 이렇게 하고 그러는데 요즘은 다 무슨 바코드 막 이런 걸로 어, 전자머니 이런 걸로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일본도 이게 얘네들이 안 변하려고 해서 그렇지 한번 변하려고 그러면 겁내 막, 막 순식간에 변하려고 그럽니다. 예전에는 막 이렇게 변하면은 할아버지 할머니들이 겁내 싫어했거든. 근데 <laughs> 상황이 이러다 보니까 어쩔 수 없는 것 같아. 근데 어, 여기 되게 바뀌었나? 예전엔 이렇게 안 이뻤는데 어, 되게 이쁘다.